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투유자매 지유 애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오랜만에 저희 투유자매가, 우와, 맛있는 김밥이 엄청 쌓여 있는데요.
야!
자, 지금 싼 김밥은 엄마가 하고 아빠가 만들어 본 김밥인데, 네, 이번에는 우리 지윤이가 직접 김밥을 싸는 걸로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아까처럼 아까처럼 아까는 지유 언니가 쌌는데 지금은 제가 쌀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은유가 꼬마 김밥을 한번 <laughs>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뭘 해야 되죠?
먼저 파!
김을, 김을 깔아줘요. 김을 깔아줘요.
아, 김을 깔아주는데, 음.
아까 김을 따라준 것처럼 여기 까들까들 부분을 여기다 한 다음에 해야 돼.
아, 김에 맨질맨질한 부분과 까실까실한 부분이 있는데,
까실까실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여기
까실까실한.
음, 어, 네, 어, 네.
보시면 여기가 맨질맨질한 부분이고 여기가 까칠까칠한 부분이에요. 까칠까칠한 부분이 앞으로 오게 이렇게 김을 깔아주세요.
그렇지. 네. 그리고 다음에,
밥을, 밥을 적당히 넣어야 돼.
네,
너무 많이 넘치, 뭐, 넣으면 이렇게 말 때 다 터질 수 있어요.
네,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일단 밥을 골고루 잘 펴주세요.
이건 너무 적은 거 아닌가요?
어, 이거 너무 좋습니다. 골고루 많이 펴주세요. 음.
저처럼 넘칠 수가 있답니다.
아까 우리 지휘 언니는 너무 많이 넣었죠, 속을. 그래서 김밥이 터졌어요.
터졌어요!
하지만 맛은 어땠습니까?
맛있어요.
네, 너무 맛있게 먹었죠? 네, 자, 이번에는 우리 동생 은유가, 어, 도전을, <gasps> 근데 그렇게 밥을 너무 문대면은 안 돼요.
은유!
골고루 펴주는 거지, 밥을 너무.
밥을, 밥을 이렇게 튀어나오게 펴주면 안 되거든요.
그렇지. 자, 언니가 좀 도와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laughs>
어, 어. <laughs> 네, 너무 문대면 안 돼요, 밥알이. 네.
가로로, 가로로 하는 게 아니라 세로로도 좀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골고루, 그렇지, 골고루.
이렇게 펴주고, 자, 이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 네. 네, 그 다음에, 네.
자, 이제 단무지.
다음에
단무지를,
단무지를, 자, 여러분, 은유가 단무지 넣을 건데, 넣, 넣어보세요.
언니, 언니 손하지. 자, 여러분.
자, 단무지는 여기서 멈춤. 단무지는 세로로 놓는 게 아니라 모든 재료는 김밥 쌀 때 가운데다 단무지 이렇게 가로로 단무지를
네, 가로로, 네.
자,
해줄 겁니다.
<laughs>
네.
자, 다음은 햄이랑
뭐예요? 설명 좀 해주세요. 뭐뭐 들어갔는지.
아, 뭐뭐 들어가냐면 단무지,
네. 단무지 일단 놔주세요. 좀 단무지 넣고.
계란,
네. 아니, 아빠한테 보여주지 말고 김밥에다 넣으세요, 지금.
아, 이거는 햄이고요.
네. 네.
이거는 우엉이고요.
네.
이거는 맛살입니다.
네. 아.
지금까지 재료 소개였습니다.
네.
자, 이번에 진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laughs>
그 다음에
자, 햄을 넣고 그리고 우엉을 넣습니다.
잠깐만.
자, 다음에는 맛살을 넣을 거예요.
아, 잠깐만.
맛살.
왔어요.
맛살 넣고.
시금치를 넣.
와, 시금치. 몸에 좋은 시금치. 시금치를 많이 넣어주세요. 그래야, 네, 시, 그래야 힘이 많이 납니다.
저희가 좋아하는 시금치예요.
뽀빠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라고?
시금치. 근데 질문, 뽀빠이가 뭐예요?
시금치. <gasps> 의준아.
뽀빠이가 뭐예요? 질문입니다. 뽀빠이가 뭐예요?
아, 뽀빠이라는 만화 캐릭터가 있어요. 근데 시금치를 먹으면 엄청 힘이 세집니다.
아하.
네.
자, 시금치 너무 많이 넣은 것 같고요. 이제 해체했고요.
잠깐만.
이제 우리 계란이를 넣으면
아!
자, 계란이 괜찮아요?
다른 거 넣으세요.
하나 남았죠?
하나 더 있어요.
네. 자, 계란을 마, 마지막 넣고. 자, 네.
근데요, 마지막 할 때 계란이 작아서 이거 못, 하나 더 못 쓰래요.
아니요, 마지막 아니에요. 우리 당근도 넣어야 돼요.
아, 당근? 어, 당근을 그럼 넣어줘요, 빨리.
잠깐만요.
음, 당근을 넣은 다음에, 음.
당근이 많이 넣어야지 눈.
계란은 원래 자리로 복귀.
자.
자, 계란이.
어허, <laughs> 자꾸 계란이 도망가고 있어요.
제 예상에는 터질 것 같은데.
자, <laughs> 과연 이 김밥을 쌀 수가 있을까요?
어, 잠깐만요. 김밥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돌을 말렸을 때 그 판으로 이렇게
네. 맞아요. 바, 바, 발이 잘못됐어요.
자,
위치가.
위치가 잘못됐는데 그리고
어, 어. 그리고 김밥도 위치가 옆으로. 그렇죠. 그렇죠.
자,
자, 말아볼게요.
은유가 잘 먹.
아, 응.
자, 너무 서두르지 말고.
최상위 끝까지 쭉
어. 그렇지 하고.
그리고 또 이거를 빼줘야 돼. 여기 여기 부분을 빼주고 또 말아 말아 말고 기다려 기다려.
어.
아니 너무 급해 너는.
<laughs> 과연 이 김밥은 말릴 수가 있을까요?
자, 계속 말아보세요.
자, 자, 막 말고 있습니다. 과연 김밥은, 김밥은 말렸을까요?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잠깐만요.
<laughs> 왜 이거 만안경입니까? 그 왜 김밥 안을 보고 있습니까?
아 근데 아 근데 말리긴 했는데 당근이 다 튀어나왔어.
자, 과연.
당근이 조금
이런 김밥처럼 말릴 수 있을지?
자, 자, 은유가 만든 김밥 과연 말렸을까요?
소개!
빰, 빰빰, 빠바바.
빰빰빠밤. 어?
오! 오! 그래도 말렸어. 와. 자, 오늘 꼬마 김밥 만들기 미션
와요.
성공!
성공.
와요.
저도 성공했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아주 작고 계십니다.
그러면 맛을 보고 맛 평가를 부탁드릴게요.
저는 맛있었습니다.
자, 은유 오 점.
별 짜리 오 점.
빠밤.
빠밤.
이건 당근이만 이렇게.
빠.
한 입에 먹어. 음.
<laughs> 자, 맛있게 먹고요. 투유자매는 다음에 또 만나요.
돌아오겠습니다. 안녕.